아이씨. 아우, 너무 잘 잤네. 아우.
형, 너프전쟁 왜 안 올려요?
오이씨, 뭐야?
너프전쟁 왜 안 올리냐고요?
어? 너프전쟁? 갑자기 뭔 소리야? 어? 뭐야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?
형, 너프전쟁 왜 안 올려요?
뭐지? 데자뷰인가?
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너프전쟁 언제 찍어요?
야, 내가 안 찍을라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너프전쟁 찍을라 했을 때 봐봐. 찍을라 하면 비가 오고 찍을라 하면 눈이 오고, 어? 그래서 못 찍은 거지. 그게 안 찍은 거야? 어.
형!
찍을 거야. 찍을게. 업로드 못해서 미안해. 아이씨, 이게 뭔 상황이야? 아이씨, 너 뭐야?
형, 왜 너프 배틀그라운드 안 찍어요?
그거 시즌 끝난 지가 언젠데.
그래서 언제 찍을 건데요?
아니, 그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총이 다 고장이 났어. 그래가지고 배틀그라운드를 지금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.
야!
형, 왜 너프 배틀그라운드 안 찍어요?
지금 상황이 뭔진 모르겠는데 배그는 끝났어. 도대체 무슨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? 애들이 왜 다 이상해졌지? 아이씨, 또 뭐 있는 거 아니야? 뭐야? 어?
형, 너프건 리뷰는 안 해요?
너프건 리뷰. 오, 해야지, 해야지. 야, 잠깐 나 화장실만 얼른 갔다 올게. 잠깐 있어. 아이씨, 어떻게 된 거야? 어!
형, 너프건 추천해주세요.
아, 너프건 추천. 야, 여기도 있었구나. 아, 너프건 추천해야지. 너프건 추천할게.
형, 여태까지 해준다면서 안 했잖아요.
그랬었지. 맞아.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에는 정말 야심차게 진짜 추천해줄 총을 다 하나씩 다시 만져보면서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. 그래가지고, 그거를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아. 아이, 미안해.
형, 미안하면 제값에 치러야죠.
어? 어? 잠깐 나 화장실만 얼른 갔다 올게. 잠깐 있어.
형, 너프건 추천해주세요.
곧 올릴게. 좋았어. 이제 마지막인가?
일상아!
네?
이 집을 빨리 나가야겠어. 뭔가 이상해. 아무도 없지? 아, 나가야겠다.
형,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어요. 너프브로는 언제예요?
너가 여기서 왜 나와? 그 브롤은 끝났고 더 재밌는 거 할 예정이야. 미안해.
아, 미안해. 형은 안 되겠어요.
또야? 또야? 네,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나요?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요청이 있었던 거와 어떻게 보면 약간 Q&A 같은 걸 저희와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요. 맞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지금 코너 채널 저희 멤버들과 같이 영상을 좀 업로드를 많이 못했죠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그 많은 사랑을 어떻게 보면 영상으로 보답해드리지 못했는데 앞으로는 정말 더더욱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는 정말 저희 멤버들과 함께 또다시 진짜 재밌는 컨텐츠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. 여태까지 받은 여러분들의 사랑 정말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너무 많은 사랑을 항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더욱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이 코너 채널의 구독자라는 거를 정말 어디 가서 부끄럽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그리고 저희 멤버들과 함께 정말 많은 재미난 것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영상 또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너프전쟁은 계속됩니다. 배틀그라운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브롤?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지금 저희는 너프전쟁 촬영 중인데 지금 잠든 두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너프건으로 깨웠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잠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어마무시하게 아프거든요. 가시죠. <laughs>
아, 뭐 하는 거야.